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일주일 동안 사역하시면서 주신 말씀들을 이렇게 보니까요, 어, 전부 우리가 이 땅 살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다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또 아주 익숙한 이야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새벽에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유언 같은 말씀들이잖아요. 뭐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늘나라 가시기 전에 그런 말씀만 유언으로 하신 게 아니라 이제 십자가를 앞에 놓고 지금 남아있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또 이상한 사람들과 논쟁을 벌이기도 하면서 주시는 말씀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한 절 한 절 교독하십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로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론하고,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하니까 불가하니까 한데, 쇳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가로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가라사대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 예수님 싫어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근데 보통 싫어하는 게 아니라 저놈을 죽이자 이렇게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죽이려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병자도 낫게 하고 예수님께서 귀신도 쫓아내시고 예수님께서 어려운 사람을 이렇게 구해주시고 죽은 사람도 살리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데 진짜 좋아서 따르는 사람이 주변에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려는 사람이 다른 성경을 보면은 저놈은 로마 정권에다가 넘겨가지고 죽여야 되겠다고 그렇게 상의들을 합니다. 로마 사람들의 손에 붙여서 예수를 죽이려고 이제 이렇게 이제 자꾸 의논을 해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십오 절부터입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를 또 잡아가지고 저, 저쪽으로 넘겨줄까? 그래서 이제 십오 절부터 이렇게 보시면요.
어, 끊임없이 예수님 나와서 시험을 했는데 오늘은 특별히 바리새인들이 나옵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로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말만 잘못해도 잡아갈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서로서로 의논하고 상론하고 어, 어떻게 보냅니까? 자기 제자들을, 이렇게 바리새인들 제자들을 누구와 함께 보냅니까? 헤롯 당원들과 함께. 제가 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두 무리는 섞일 수가 없습니다. 어, 바리새인들은요, 로마 그러면 그렇게도 싫어합니다. 로마에서 하자 그러면 막 기를 쓰고 안 하려고 그럽니다. 어, 바리새인들은요, 로마에 세금을 바치라 그러면 어떻게 하든지 세금을 우리가 왜 바치냐고. 하나님이 제일 위에 있지 어떻게 가이사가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냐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왜 로마에 시저에게 세금을 바쳐야 하냐고. 이 사람들이 세금을 안 내려고 어떻게 하든지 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헤롯 당원들하고 같이 갑니다. 헤롯 당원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헤롯 당원들은 친로마잖아요. 어떻게 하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꼬셔가지고 로마 사람 쪽으로 붙이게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두 사람, 두 무리는 맞지가 않아요. 그런데 늘 성경 말씀 보시면 누구 잡는 데는 하나가 됩니까? 예수 잡는 데는. 예수님 두들겨 잡으려고 그럴 때는 다 한 통이 됩니다. 희한합니다. 그래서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참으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뭐라고 뭐라고 합니다. 십칠 절. 이거 모르셔도 됩니다. 이거 세상 말로 하면은 그냥 알랑방구만 끼는 거예요. 이거 분석하고 이런 거 할 필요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다 같이 읽습니다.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하니까 불가하니까 한데, 세금 문제를 질문을 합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가합니까 불가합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이거 짧은 한 문장이에요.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하니까 불가하니까. 짧은 한 문장인데 이 짧은 한 문장 속에 사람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아세요? 이 짧은 한 문장이에요. 낚시하는 사람들 낚시 바늘 같이 한번 딱 잘못 꼽히면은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하는 거 아세요? 세금을 바치라 그러면, 또 세금을 바치지 말라 그러면 거기에 따른 다 무엇인가 있는 거 아세요? 성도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리들이 지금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을 보고 있잖아요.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하니까 불가하니까. 예수님 대답은 둘 중에 하나로 지금 나오게 대답을 유도하잖아요. 그렇죠? 안 되지. 그러면 군중들이 들고 일어나는 거죠. 어떻게 종교 지도자가 어떻게 로마에 세금을 바치라 그럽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죠. 바쳐야 되죠. 아, 바치지 말아야 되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나오죠? 옆에 있는 정치하는 사람들이, 옆에 있는 헤롯 당원들이, 이 사람은 이걸 로마를 어, 배척하는 사람이네. 그리고 이거는 정, 저 넘겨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금을 내지 마라 그래도 잡히게 돼 있고요. 세금을 내라 그래도, 세금을 내지 마라 그러면 종교적으로 문제가 되고, 세금을 내라 그러면 정치적으로 문제가 되고, 아주 희한하게 지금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거 있잖아요.
아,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의 입을 다 보고 있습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가하니까 불가하니까 예수님 입에서 우리말로 하면 가 내야지, 불가 내면 안 되지, 이렇게 이제 입에서 나오는 말을 이렇게 보려고 그럽니다. 그 말이 어느 것이 되든지 가, 불가 이렇게 발음 나오는 게 어느 것이 되든지 예수님은 어려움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저희의 약함을 아시고 가라사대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십구 절 뭘 하나 가져오라 그럽니다. 쇳돈을 내게 보이라. 이 쇳돈이 뭐예요? 쇳돈. 이거 월세 낼 때 내는 돈이에요. 매달? 매달 쇳돈. 이거 세금 낼 때 내는 돈입니다. 쇳돈. 줄임말이잖아요. 그렇죠? 세금 낼 때 내는 돈. 그 쇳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지금부터 모든 사람들이 막 초미의 관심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이 질문을 가져왔잖아요. 제가 하나 물어볼게요. 가이사에게 세금 내는 것이 가합니까? 불가합니까? 이런 질문은 누구한테 해야 돼요? 그 당시에 세리들이 있잖아요. 세리한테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 그 세리가 세금 전문가들이잖아요. 그 세리한테 세금 내야 돼요? 안 내야 돼요? 이렇게 물어야 되는 걸 누구에게 가져왔습니까? 예수님에게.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 잡으려고. 그랬더니 쇳돈, 세금 낼 때 쓰는 돈을 하나 가져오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가져왔더니 우리 주님께서 아주 기가 막힌 일을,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게 지금 세금 이야기를 안 하시는 거 있잖아요. 겉으로는 세금 예금입니다. 한번 보실래요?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네 것이냐? 이십일 절요. 가로되 형상과 글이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이에 가라사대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지금 이 세상을 통치는 누가 하고 있습니까? 가이사가 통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돈은 누구 돈을 가지고 쓰고 있습니까? 가이사의 돈을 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될 것 같으면 바치라는 겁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그 다음 뭐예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이 돈은 하나님 형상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돈을 이야기하시면서 여기 있는 형상과 이 글씨가 누구 거냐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오, 가이사의 형상이고 가이사의 글씨입니다. 그럼 가이사에게 줘. 그러면서 그 다음 말이 뭡니까? 하나님의 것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에게로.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가이사의 것은 누구에게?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돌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성경 말씀으로 가보시면요. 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까? 동전에는 한, 어, 그 가이사의 형상이 있습니다. 시저의 형상이 있습니다. 로마 황제의. 그리고 거기에다가는 뭐 로마 황제는 어떻다 그러면서 글씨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거는 황제에게 주라는 겁니다. 달라 그러면 주라는 겁니다. 그러면 너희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동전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지만 너희들 여기에는 뭔가 다른 형상이 있다는 겁니다. 그 유대인들은 다 알죠. 무슨 형상입니까? 창세기 일 장, 이 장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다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는 창세기 일 장에 딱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우리가 우리 모양대로 우리 무엇 따라서 형상 따라서 사람 만들자 그러면서 사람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 이 마음속에는요, 하나님의 형상이, 이미지가 여기는 딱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사람들은 누구 것입니까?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 것이라고. 이게 하나님의 것이라면 하나님 것답게 놀아라고, 하나님의 것답게 신앙생활하고. 지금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예수님을 잡으러 왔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예수님을 예수님답게 모시고 있지 않잖아요. 우리 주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에게 누구 형상이 있냐고. 하나님의 형상이 있으면 너희 마땅히 하나님께 올려드릴 영광과 하나님께 올려드릴 찬송과 하나님께 올려드릴 모든 것들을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귀한 깨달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얼마 전에 이런 말씀들을 막 토해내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그런데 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요, 악해지려 그러면 얼마나 악해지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선해지려 그러면 얼마나 선해지는지 아세요? 하나님을 향해서 찬송을 드리고 경배하면서 은혜를 받으려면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아세요? 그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들이 세상 나가서 나쁘게 살면 얼마나 나빠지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담고 있느냐? 그러면 세상 나가서 기죽지 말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는 누구 겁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것입니까? 여기에 하나님의 형상을 담고 있습니다. 이 형상이 다 망가졌잖아요. 이 형상이 다 부패가 됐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누군가가 이 땅에 오셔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메시아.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예수 믿는 하나님의 형상을 여기에다 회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 겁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겁니다. 세상 나가 사실 때요, 기죽지 말기를 바랍니다. 세상 나가 살 때요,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자존심 가지고 자긍심도 가지고요, 절대로 세상에 져서는 되질 않습니다. 왜요? 우리는 누구 거라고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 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어, 그저께 제가 이 기사를 하나 보니까 아주 재미나는 기사가 하나 났습니다. 어, 제가 왜 재미나나 그러면 참 어떻게 이런 일을 다 할 수가 있을까? 별 일은 아닌데요. 버지니아에서 법원에서 얼마 전에 아주 희한한 판결을 내렸는데 어떤 사람에게 오천일 불을 배상하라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 판결의 내용들을 보니까 이게 하도 재밌으니까 신문에 났더라고요. 판결의 내용을 보니까 어떤 사람이 한 사 년 전에 공무원으로 이렇게 일을 하는데 옆에 같이 일하는 공무원이 너무 싫은 거예요. 받는 것 없이 주는 것 없이 자꾸 미운 거예요. 그런 사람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자기한테 와서 막 뭐라고 해도 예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미운 사람이 있잖아요. 이 사람 너무 미운 거라. 그래서 화장실에 가가지고 자기 소변을 조금 받아가지고 틈만 보고 있다가 틈을 보고 있다가 그 사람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마시는 커피에다가 가서 자기 소변을 갖다 딱 집어넣었습니다. 읽어보셨어요, 기사? 이게, 이게 판결이 사 년 동안 막 법정 공방을 하다가 어, 소변을 집어넣은 사람이 그걸 인정하고 벌금을 이렇게 받았더라고요. 그 사람이 미워가지고 그 사람 마시는 커피 호시탐탐 노리다가 가서 커피에다가 소변을 조금 쫙 넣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나가서 일을 보다가 돌아서 자기 커피를 마시려고 딱 그러는데, 아, 이 조금 전하고 이거 맛이 틀린 거라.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가지고 이걸 자기 상사한테 보고하고 상사는 이걸 연구소에다 갖다 넣어가지고 커피를 분석하다 보니까 이 사람 소변이 성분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난리 나서 막 찾으니까 막 이 사람이 이제 걸린 겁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들, 참 사람이 희한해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이 여기에 있는 사람이 그렇게 아주 이, 이 민하게 아주 야비하게 굴 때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소변을 남의 먹는 커피에다 집어넣습니까? 성도 여러분들, 사람이 아주 악해지고 아주 이상해지려 그러면 그렇게까지도 막 이상해지더라고요. 그런데 사람이 다시 한번 나는 하나님의 것이야, 그리고 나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딱 바로 서면요, 죽음까지도 이겨냅니다. 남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내놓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타이타닉 보셨습니까? 마지막 그 연주하는 분들 보셨습니까? 그분들 다 돌아가셨잖아요. 탈출하는 사람들이 신앙을 가지고 탈출을 하게 하기 위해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계속해서 찬송가를 연주하잖아요. 그 찬송가를 타이타닉 그때 그 찬송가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영화나 아니면 드라마를 만들 때 요즘은 역사적으로 다 고증을 합니다. 그래서 이 그때 있는 사람들이 증언을 바탕으로 해서 그걸 하잖아요. 끊임없이 무슨 찬송을 했습니까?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하면 계속해서 그, 그, 그 찬송을 연주하잖아요. 그 찬송을 듣는 사람들은 힘을 내가지고 주님이 가까이 있고 주님이 어렵지만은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러면서 막 탈출을 하는데 정작 이 사람들은 탈출을 못하고 죽었습니다. 왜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이 사람들은 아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을 여기 담아주고 예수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물에 빠져 죽어도 주님 품에서 눈뜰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형상을 내가 가지고 있고 이 형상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회복됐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기죽지 않습니다. 없다고요. 그거 가지고 비굴해지지 않고요. 아프다고요. 그거 가지고 막 어떻게 날뛰질 않습니다. 아파도 저 하늘나라 소망하면서요, 아픈 부분 붙들고 하나님 아파요, 하나님 아파요. 그래서 아프지 않은 나라, 저 하늘나라 소망하면서 기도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걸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 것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저럼 따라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거기에서 시작해서 나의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을 다시 보십시오. 우리 아이들도 보고요, 우리 가정도 보고요, 친구도 보고, 교회도 보고요. 얼마나 할 일이 많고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둥실둥실 하잖아요. 하나님 것이랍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이 믿음 가운데에서 세상 살아보십시오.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범사에 뭐 할 수 있습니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요? 나는 누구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 붙들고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